안녕하십니까, 진도포커스입니다. 여기는 고령 망길 교차로입니다. 이곳이 교통사고 다발 지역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망사고도 있었고 매우 위험한 지역인데 왜 위험한 지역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교차로인데 이 교차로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나무가 교차로 안에 심어져 있습니다. 저렇게 차가 지나가는 게 보이는데 이 전봇대하고 나무하고 이런 것들이 이 곡각지점 안에 이렇게 있음으로써 사각지대를 형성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대기하는 차량이 좌회전을 하든 우회전을 하든 이렇게 시야가 확보가 되어야 하는데, 여기에 정지선에 만약 멈춰 가지고 직진을 하든 좌회전을 하든 우회전을 하든, 저기를 보면 저게 가리고 있고요. 저렇게 마을명 표지판, 그리고 저 간판, 그리고 이 반사경이 저기를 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망길리라고 하는 이 표지석도 차량을 가리게 됩니다. 자, 저 뒤에서 차가 오고 있는데 차 보이십니까? 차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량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내가 저 차가 오지 않는 것을 보고 만약에 직진할 때 저 차가 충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죠. 시야가 완전히 확보된 상태라면 모르지만 이렇게 저 아래에서 또 차가 내려오고 있습니다만은 이 차가 저렇게 가려지는 시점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보면 저 차가 어렴풋이 보이기는 합니다만은 이런 문제들이 있고, 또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횡단보도를 지나서 이 버스 승강장이 하필이면 또 교차로 딱 이 부분 모퉁이 이 곡각 지점이라고 하는데, 곡각 지점에 이렇게 위치해 있음으로써 여기에서 이제 차가 나올 때, 여기가 고령인데 고령마을에서 차가 나올 때 마찬가지로 좌우가 확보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측, 오른쪽은 거의 확보가 되지 않고 차 머리가 많이 나와야 이 정도 보입니다. 이 버스 승강장하고 이런 그 반사경하고 이 단속 장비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차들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횡단보도를 지나는 보행자, 이 보행자 문제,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또 보시겠습니다.
차가 저렇게 내려올 때 이 고령마을이라고 하는 저 표지석 때문에, 그리고 이 구분도로거든요. 여기가 내리막길인데도 구분도로예요. 저 구분도로에서 내려오는 차량하고 이 나무나 아니면 이 표지석 등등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이 사각지대를 굉장히 많이 형성하고 있다. 이쪽에서 보나 저쪽에서 보나 저 내려오는 차는 이쪽이 보이지 않고 여기서는 저 왼쪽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우측으로 가야 될 때 저 방향에서 오는 차가 나를 인지하지 못하고 나는 저 방향을 인지할 수 없게 되는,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히 온통 다 시야가 가리는 그런 사각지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표지석들 세우는 거, 이건 명백하게 저는 범죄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도로이고 도로를 점용을 하는 행위는 도로 점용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을명 표지판이 저기에 있죠. 이미 저기에도 또 있고, 이렇게 마을명 표지판이 제 멋대로 마음대로 이렇게 설치도 되는 그런 구조물은 아닙니다. 이게 이 지역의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다. 그래서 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기는 반드시 정비를 해야 합니다. 도대체 이렇게 마을명 표지석이 없는 마을이 없는데 저 LED 표지판이라고 해가지고 또 진도군에서 별도로 설치를 했습니다. 제가 이 마을명 표지판에 대해서는 따로 나중에 이 영상으로 알려드릴 텐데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이 많다. 예산이 어마어마하게 소요가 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이렇게 표지석이 있는데 굳이 또 설치할 필요가 있나, 저게 수백만 원짜리가 됩니다. 나중에 제가 정보공개 청구 내역을 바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령이라고 하는 마을 표지석이 있고, 또 저 위에 거령마을이라는 이 마을명 표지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봇대에는 새 주소, 도로명 주소라고 해가지고 마을 안길, 거령길이라고 다 이렇게 이정 표시가 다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저런 것을 따로 설치했다. 아무튼 이런 것들 때문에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사고 위험이 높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다, 여기가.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건 철거할 걸 철거하고 정리할 걸 정리하고, 또 버스 승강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도로 곡각지점에 설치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나마 지금 여기가 가지치기가 좀 되고 잡목이 좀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 버스 승강장이 굉장히 많이 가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 비가 오는데 비 맞고 영상 찍었는데 손이 시려가지고요. 자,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